반갑습니다. 오늘 7월 14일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오늘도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41장 1절로 20절의 말씀 주셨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죠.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에 샘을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이사야 41장의 말씀은 우리 하나님의 예언하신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특별히 우리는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지난 6월 달에도 성경 암송 중에 한 구절로 암송할 정도로 아주 유명한 말씀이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힘과 용기를 불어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사야 41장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보면 성경 전체는 물론 거기에는 하나님의 심판주로서 그리고 창조주로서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죄지은 자들을 이 땅에서 흩어버리고 멸망시키실 것이라는 아주 무시무시한 말씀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 말씀은 우리 하나님의 소망의 메시지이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결심의 말씀이에요. 도무지 함께 할 수 없는 저희들을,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는 자녀로 삼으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의지, 이것이 우리에게는 큰 소망이 되는 거고 위로가 되는 거고 힘이 되는 말씀이죠. 이사야 41장 1절부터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이 지구상에 있는 사람들 다 나에게 와서 함께 변론하자. 이것은 심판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심판주로서 하시는 말씀이 시작이면서 그것이 끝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가운데서 너희들을 해하는 자들을 내가 심판할 것이고 너희들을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겠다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41장 1절로 10절 말씀의 전체적인 흐름의 말씀입니다. 저는 너무 길어서 오늘 이 아침에 여러 가지 말씀 중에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10절 말씀, 그리고 그 앞에 있는 9절 말씀을 중심으로 좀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9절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땅끝에서 우리를 부르고 붙들으셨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예로 아브라함을 이야기 말씀하시죠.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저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선택하신 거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 가운데 이루어진 사실이죠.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그 땅 끝에서 부르신 다음에 끝까지 붙드시고 복의 근원을 삼아 주셨어요. 사실은 이것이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절대적인 모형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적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붙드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은혜가 없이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 은혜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다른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는 엄격하게 구별되는 그런 존재들이에요. 영적으로 보면 하늘과 땅 차이예요. 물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뒤섞여 삽니다. 오히려 어떤 면에서 인간적으로 그들보다 실력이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인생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삶을 결정짓는 기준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땅에 잠깐 정말 찰나의 순간에 살면서 가질 수 있는 혹은 갖지 못하는 그런 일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영원히 사는 존재들이에요. 그런 존재들이 이 땅에서 영원히 삶을 살 것을 준비하는 시간일 뿐이죠. 우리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10절 말씀에 이렇게 강력하게 호소하고 계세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 하나님의 호소라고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에요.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데 왜 두려워하냐? 두려워하지 말아라. 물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부족할 수 있습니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필요하다면 하나님의 기쁘신 뜻 가운데 고난도 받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필요한 시간으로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아멘으로 감사함으로 그런 시간을 지나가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10절 말씀에 보니까 놀라지 말라 그러죠. 얼마나 놀랄 일 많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충격받는 일, 놀라는 일, 낙심하는 일, 어려운 일 얼마나 많습니까? 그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우리의 영혼을 뒤흔드는 외치시는 목소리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아무개야, 놀라지 마라. 놀랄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놀람 때문에 무너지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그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그 아래 보니까 내가 너를 굳세게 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 나를 굳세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까지 이렇게 굳세게 연단시키고 만들어 주시는구나. 또 그 아래 보니, 다음에 보니까 너를 도와주리라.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는 그 은혜를 체험하실 수 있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에요. 나를 가장 지근거리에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함으로 또 우리가 피할 길을 열어주셔서 도와주시는 하나님. 얼마나 기대돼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또 마지막으로 보니까 의로운 오른손은 너를 붙들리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절벽 아래 떨어질 뻔했던 사람을 딱 붙잡아주는 사람, 생명의 은인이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는 사람이 있는 것, 그 사람은 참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때로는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먼저 경험한 그 경험을 가지고 아들아, 딸아, 넌 이렇게 하면 안 돼, 저렇게 하면 안 돼, 이런 경험을 가지고 붙들어 줄 수도 있죠. 학교 선생님이 그럴 수도 있어요. 교회 목사님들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을 붙들어 줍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붙잡아 주시는 시간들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실 겁니다. 알게 모르게 때로는 우리가 찰나의 순간에 느끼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시간들을 우리에게 오늘도 허락해 주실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왜 이러실까요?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그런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10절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지난주 설교 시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우리 성도에게는 뭐라고 했죠? 기억나시죠? 실력이에요.
우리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실력은 뭐냐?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실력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창대 식구들에게 함께 하시는 실력으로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놀라지 마십시다. 이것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나 하는 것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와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이 함께 하시는 실력으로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 은혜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능력 있고 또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한 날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 함께 하심의 실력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 잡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힘들고 지쳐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 조용히 다가와 손 잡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언제나 변함없이, 언제나 변함없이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십자가 고통 해산의 그 고통으로 내가 너를 다스리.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나의 삶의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내 손 잡아주시는 주님, 아버지의 그 사랑과 열심으로 나를 있게 하셨음을 내가 압니다. 주님, 이 시간 가운데 주의 말씀 앞에 나아갈 때 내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 힘을 달라고, 온전히 주님의 그 걸음을 내가 따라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아버지, 부모는 자식을 포기할 수 없듯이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나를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 삼아주신 주님, 그 어떤 순간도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날마다 나의 소유를 품을 때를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내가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